자, EBS 리딩 파워 유형편 완성의 유닛 12, example1 읽기 과제를 수행하는 방법. 자, 가봅시다. One line of research suggests, 일련의 연구가 시사합니다. 뭘 시사하느냐? How often you go over material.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의문사절이 주어네. How often, 얼마나 자주. Go over 하면 얘들아, 되풀이해서 읽다란 얘기야. Material 하면은 자료가 되겠지. 그러니까 어떠한 자료가 있으면 그 자료를 얼마나 자주 되풀이해서 읽느냐가 less critical, 덜 중요하대. 뭐보다? 이 than보다. 그럼 이 than 뒤에 있는 내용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야. 우리가 눈을 둬야 될 거는 than 뒤에 나와 있는 the depth부터 시작해갖고 in까지래. 그럼 뭐가 더 중요하다? Depth, 깊이가 중요하다. Processing 하니까 처리의 깊이가 더 중요합니다. 뭐하는? 당신이 처리하는, 아, 저 처리 안 된다. 당신이 참여하고 있는 처리 과정의 깊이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자주 반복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번을 하더라도 얼마나 깊이 있게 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일련의 연구가 알려주고 있대. Thus, 자, 여기 이 전제를 바탕으로 하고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expect to remember, 기억하기를 기대한다면, 뭐를? 당신이 읽고 있는 것을 기억하기를 기대한다면 you have to, 당신은 뭐뭐 해야 되는데 wrestle fully with its meaning. 요거 딱 봐도 중요해 보이네. 일단 wrestle 한다는 얘기는 씨름한다는 얘기야. 당신은 씨름해야 됩니다. 뭐와 씨름해야 된다? 포인트는 누구? Meaning. 그것의 의미와 씨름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의미와 씨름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그 의미를 찾으려고 깊이 있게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뭔가를 읽을 때 내가 이 글에 있는 내용을 머릿속으로 가져가고 싶으면은 반복해서 읽기보다, 이 사람이 얘기하는 바로 반복해서 읽기보다는 깊이 있게 읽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네. 자, 많은 학생들은 could probably benefit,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If 뭐 한다면 그들이 spent less time, 그들이 더 적은 시간을 쓴다면. 어디다가 더 적은 시간을 쓰느냐? 기계적으로 repetition, 암기하는 것에 더 적은 시간을 쓴다면 아마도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more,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그러니까 여기다는 더 적은 시간을 쓰고 여기다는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이득을 또 얻을 수 있을 거래. 뭐에다가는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actually paying attention to, 실제로 집중하는 것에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그리고 analyzing, 분석하는데 the meaning, 의미를 their reading assignment, 그러니까 그들의 읽기 자료의 의미를 분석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일단 여기 paying ing 형태, 그 다음에 analyzing ing 형태, on에 걸려있는 병렬 구조. 자, 너희들은 표시할 필요 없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은 좀 표시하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원래 요 spend 다음에 시간 나오고 이렇게 on 나오면은 on 뒤에 있는 걸 선생님 편의상 A라고 나왔을 때 A의 시간을 쓰다라는 얘기거든. 근데 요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것에는 시간을 덜 쓰고, 그리고 여기 또 on이 나왔잖아. 병렬 구조 형태로. 실제로 그 읽고 있는 과제의 의미에 집중하고 분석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너희들은 더 이득을 볼 거다. 그러니까 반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깊이가 중요하다라고 똑같은 얘기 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 탐구 정신. 자, in particular, 특히 it is useful to make material personally meaningful. 자, it 가주어, to 진주어. 자, 진주어 하는 것이 특히 유용합니다. 뭐 하는 게 중요하냐? make, 만드는데 material. 요게 목적어가 되겠지. 요 자료를 personally meaningful, 개인적으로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 유용합니다. 그냥 의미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더 의미 있게 만든다면은 유용하대. 자, when you read your textbook, 당신이 당신의 교과서를 읽고 있을 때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십시오. Relate information, 그 정보를 당신 삶이나 당신의 경험에 relate, 연관시키려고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얘기하는 아, 개인적으로 의미 있게 한번 만들어 봐라 이 얘기는 즉슨 뭐하라는 얘기야? 너희들이 읽고 있는 그 정보를 너희들의 삶과 너희들의 경험과 직접적으로 한번 연관시켜 보아라 이 얘기야. 그러니까 너희들도 만약에 영어 시간에 뭘 배웠는데 그 배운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돼. 근데 그거랑 비슷한 만약에 내가 삶의 경험이 있다면 그것과 연관지어서 이해를 하면 좀 더 편하게 이해를 할 수 있겠지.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만약에 당신이 읽고 있다면은 어디에서? 당신의 심리학 책에서 뭐에 대해서 읽고 있느냐? personality trait니까 성격 특성. 뭐에 대한 성격 특성에 대해서 읽고 있냐면은 자신감에 대한 성격 특성에 대해서 읽고 있다면 you can think about, 당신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you know 하니까 당신이 알고 있는 어떠한 사람이 특히나 자신감이 있고 왜 당신이 그들을 그렇게 특징 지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너희들이 심리학 책을 읽다가 자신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글이 나왔어. 그러면 이 자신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막 나와 있겠지. 그냥 이걸 기계적으로 보고서 반복해서 암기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특징과 연결되는 내가 알고 있는 친구들, 지인들하고 이렇게 연관지어서 생각해 보면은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네. 자, 여기까지 일단 정리해보고 마무리 표시한 다음에 선생님하고 수업하는 거는 마무리 짓게. 일단 얘도 글의 순서 파악하는 걸로 먼저 한번 끊어서 가볼게. 2번, 2번, 4번, 6번에서 끊어볼게. 2, 4, 6. 그 다음에 less critical 나왔다는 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less가 나왔기 때문에 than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이 중요해지는 거야. 깊이가 중요하다라고. 자, 그 다음에 thus라는 연결어, 그 다음에 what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의미와 충분히 씨름해라 이런 표현 같은 것도 알아둬야겠지. 그 다음에 어쩔 때는 더 적은 시간을 쓰고 어쩔 때는 더 많은 시간을 쓰는지 그것도 역시나 알아두도록 하고 여기 ing, ing 나와 있는 거는 on이라는 전치사에 걸려 있는 부분이 되겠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의미 있게 만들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바로 요거였다. 자신의 경험이나 삶과 관련시키라고. 자, 예를 들어줬고 그 자신의 삶과 경험과 관련 짓는 예가 지금 6번에 나와 있는 거지. 자신감이 있는 사람의 특징 하면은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과 비교해서 봐보면 된다 그랬어. 여기까지를 아, 요거 하나만 문법적으로 are 나와 있는 거 얘도 저기 앞에 있는 people 꾸며주는 거다. 요까지 체크해 봅시다.